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오늘 말씀에서는 두 가지의 서로 반대되는 상황이 주어져 있습니다. 하나는 소망이고 다른 하나는 환난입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세상에 소원이나 바라는 것이 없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문제나 어려움이 없는 사람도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에게는 소망과 환난이 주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떤 소망을 품느냐입니다. 우리가 헛된 소망을 품고 산다면 우리의 환난 또한 아무런 의미 없는 고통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참된 소망을 품고 산다면 우리의 환난이 가치 있는 고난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바라고 원하고 구하는 소망이 참된 소망인 주 예수 그리스도가 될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에 항상 힘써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를 위해서 억지로라도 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소망으로 삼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무엇이든지 억지로 하는 것을 바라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쁨과 사랑과 감사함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고 원하고 구하기를 바라십니다. 하지만 세상에 주님이 필요하다는 것도 알고 주님을 믿어야 한다는 것도 알고 주님께 순종해야 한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게 잘 안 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머리로 이해한다고 되는 것도 아닙니다. 그렇게 하기로 굳게 결심한다고 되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고 소망하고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의 도우심이 꼭 필요합니다. 그렇다고 하나님께 무조건 책임을 떠넘긴다고 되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몫이 있고 또 사람의 몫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전히 너무나도 부족하지만 하나님 앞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뜻이 우리와 이 땅 가운데 온전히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할렐루야.